안녕하세요. 국내 트레킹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소에 쉽게 갈 수 없었던 특별한 곳이 임시로 개방되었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바로 서울대학교 관악수목원이 임시 개방되어 누구나 아름다운 숲길을 걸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지하철 1호선을 타고 안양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임시 개방된 푸른 숲을 걷고 둘레길로 이어지는 멋진 절경을 감상한 뒤 고소하고 특별한 점심으로 트레킹의 마무리를 장식하는 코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트레킹 지금부터 함께 걸어보실까요? 나가는 곳 1번 출구로 나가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왼쪽 방향입니다. 안양역에서 나오면 바로 앞 정류장에서 마을버스 2번을 타고 가시면 됩니다. 가는 길에도 벌써 푸른 나무들이 많아서 오늘의 여행에 기대감을 더하네요. 8개의 정류장을 지나 안양예술공원 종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부터 관악수목원 입구까지는 약 30분 정도로 계곡을 따라 걷는 기분 좋은 산책길입니다. 본격적인 도보 트레킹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코스가 예술적으로 돌에 새겨져 있네요. 맑은 공기와 아침 햇살을 받으며 걷는 기분이 참 신선한데요. 졸졸졸 흐르는 물소리가 배경음악같이 느껴집니다. 싱그러운 봄을 느끼면서 걷다 보니 표지판이 나옵니다. 예술공원답게 중간중간 이렇게 동상도 있네요. 다리도 자연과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봄철 임시 개방을 알리는 현수막이 걸려있네요. 특히 예약 없이도 아무나 관람할 수 있어서 더욱 좋습니다. 꽃들도 이제 점점 알록달록 예뻐지는 계절이네요. 올라가는 길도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길이 이렇게 다양한 모습을 하고 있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걷게 됩니다. 시원한 물줄기 소리에 복잡했던 머릿속이 절로 깨끗해지는 기분입니다.
입구에서도 이렇게 근사한 조형물이 반겨주네요. 이제 가을에는 전면 개방을 앞두고 있다고 하니 봄철 임시 개방을 놓치신 분들은 가을에 오셔도 좋겠습니다. 나무 위에 선으로 된 집이라는 파고라 형태의 야외 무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입구 부분에 화장실을 먼저 들렸다 가겠습니다. 이렇게 붉은 다리를 건너면 화장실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한국 최초의 대학 수목원, 관악수목원을 탐방해 보겠습니다. 1967년 설립되어 1200여 종의 식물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니 정말 대단한데요. 예약 없이 누구나 무료로 관람할 수 있게 임시 개방되어 더욱 좋습니다. 다만 이번 봄에는 4월 19일부터 5월 11일까지만 개방한다고 하니 봄에 수목원을 관람하고 싶은 분들은 서둘러 다녀오셔야겠습니다. 특히 58년 만에 전면 개방이라고 하니 기대가 되는데요. 진달래길 방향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역시 명성대로 잘 가꿔진 숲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서울 근교에서는 볼 수 없었던 다양한 종류의 식물들이 잘 보존되어 있네요. 메타세쿼이아 앞에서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잠시 쉼을 온전히 느끼고 연못을 지나가겠습니다. 다양한 수생식물들이 잘 적응하고 살아가고 있는데요. 마치 피어나는 장면이 연상되는 듯한 식물이 한편의 예술작품 같습니다. 남부지역의 온실이 참 아름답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금낭화가 예쁘게 피었네요. 이제부터 약간의 산길이 이어집니다. 물이 어찌나 맑은지 바닥이 다 보일 정도네요. 도심 한복판에서 느끼는 청정 자연이라서 그런지 더욱 더 귀하게 느껴집니다. 이 계절에만 볼 수 있는 연녹색을 참 좋아하는데요. 이런 풍경을 보면서 걷고 있으면 트레킹하기 참 잘했다는 생각이 절로 드네요. 산길을 잠시 걷다 보니 대잔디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푸른 잔디와 파란 하늘의 조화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연 그대로의 숲과 이렇게 인공적으로 조성된 광장을 둘 다 즐길 수 있어서 절로 치유가 되는 기분입니다. 눈에 보이는 색감이 참으로 비현실적으로 이쁘네요. 이렇게 폭이 넓은 길을 걸으니 마치 제주 사려니 숲을 걷고 있는 느낌인데요. 즐겁게 걷다 보니 벌써 후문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아깝네요. 이곳에 화장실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계곡을 따라 걷는 길이어서 물과 나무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길입니다. 에메랄드빛의 물과 물속에서 자라는 나무의 풍경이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신기하네요. 용수 확보를 위한 저수지도 이곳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요인인 것 같아요. 계곡을 따라 걷는 길이 참 즐겁습니다. 어느새 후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5월 11일까지 전면 개방되고 5월 6일에는 휴무날이니 참고하셔서 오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수목원 우회 등산로 코스로 복귀해 보려고 하는데요. 표지판에서 왼쪽 방향으로 걸어가시면 됩니다. 작은 오솔길을 시작으로 약간의 등산이 이어지니 트레킹화나 등산화를 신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노란 선을 따라 트레킹을 해보겠습니다. 흔들다리가 반겨주는데요. 또 다른 풍경을 선사해주네요. 다양한 각도에서 삼성천을 탐방할 수 있는 다리입니다. 이제부터 산행길이 시작됩니다. 나무가 울창하게 자라고 있어 한여름에도 트레킹하기 좋은 코스네요. 틈틈이 나무 사이로 보이는 전경이 점점 웅장해지는데요. 안양예술공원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구불구불 이어진 폭신한 흙길을 따라 연두빛 나뭇잎들이 천장을 만들어주고 햇살 푸른 하늘이 틈 사이로 스며듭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을수록 공기는 더 맑아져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입니다. 이렇게 시야가 뚫린 구간은 답답했던 가슴도 뻥 뚫리는 기분인데요. 이런 기분 때문에 트레킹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몸과 마음을 자연의 리듬에 맞춰 걷다 보니 조망 쉼터가 나옵니다. 이렇게 등을 기대고 잠시 쉬어갈 수 있도록 독특한 구조물이 설치되어 있네요. 아침에 걸었던 관악수목원의 전경이 펼쳐집니다. 잠시 쉬었다가 다시 발걸음을 옮겨보겠습니다. 구불구불 산길 구간이 이어집니다. 멋진 모양의 바위들이 있어서 구경하는 재미도 있네요. 약간의 계단 구간을 오르면 점점 전망데크에 가까워지는데요. 이 구간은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걸어야겠습니다. 이제 이 계단을 오르면 우회 등산로 중 가장 높은 전망데크에 도착을 합니다. 관악수목원의 정문부터 후문까지 모든 전경이 한눈에 담겨지는 곳입니다. 전망대에서 내려오는 길도 멋진데요. 눈에 보이는 광경이 화면에 다 담기지 않아 아쉽습니다. 등산로로 걸으니 자연과 이렇게 가까이에서 걸을 수 있습니다. 58년 만에 개방된 수목원을 걷고 와서 그런지 숲을 탐험하는 기분이 들어서 더욱 발걸음이 신이 납니다. 안양예술공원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전망 벤치도 있습니다. 이제부터 능선을 따라 내리막길이 이어집니다. 바위 위에서 보이는 풍경에 아찔한데요. 안전하게 조심조심 하산하셔야겠습니다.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조금 올랐는데 이렇게 하늘과 가깝게 자연을 즐길 수 있어 더욱 좋은 코스입니다. 계단을 내려오면 출렁다리가 나타납니다. 비교적 긴 길이는 아니지만 주변 풍경이 울창해서 대자연 속 출렁다리를 걷는 기분입니다. 다리를 건너면 이제 입구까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저 앞에 벌써 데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2.3km를 1시간 조금 넘게 걸어왔네요.
이제 몇 걸음만 내디디면 아침에 출발하기 전 들렸던 화장실이 나옵니다. 다시 빨간 다리를 건너 관악수목원 입구로 복귀했습니다. 한 바퀴를 돌고 나오니 이제 출출해지는데요. 맛있는 점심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코스 중 또 하나의 힐링 코스인데요. 맛있는 음식을 먹을 생각에 절로 신이 납니다. 조금 걸어 내려오시다 보면 오늘의 식당 바로 이곳입니다. 이렇게 맷돌로 직접 콩을 갈아 만드는데요. 고소하고 부드러운 모두부와 따뜻한 순두부찌개 맛집입니다. 따뜻한 순두부 한 숟갈에 피로가 스르르 풀리는 느낌입니다. 든든하게 식사를 마치고 계곡길을 따라 천천히 걸으며 시원한 물소리를 듣고 트레킹을 하니 지금만큼은 남부럽지 않은 기분입니다. 오면서 지켜봤던 다리도 건너보겠습니다. 맑은 물과 푸른 자연을 즐기는 이 시간이 정말 소중한데요. 이렇게 대나무 숲을 지나면 귀여운 조형물들과 작은 정자가 나오는데요. 삼성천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인 정자입니다. 계곡을 즐기면서 걷다 보니 트레킹을 시작했던 안양예술공원 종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 버스 정류장에서 마을버스 2번을 타고 가시면 됩니다. 마침 버스가 들어옵니다. 시간적 여유가 되신다면 안양박물관과 예술공원을 조금 더 즐기고 가셔도 좋겠습니다. 버스를 타고 잠시 달려 안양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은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가볍게 떠날 수 있는 특별한 트레킹 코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서울대학교 관악수목원의 청량한 숲과 등산로에서 바라본 절경, 그리고 몸과 마음을 채워주는 두부 한 끼까지 하루 동안 꽉 찬 힐링을 즐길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임시 개방 기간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서둘러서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늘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트레킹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